어르신 돌봄 정보, 치매 정보 어디서 찾아야 할지 막막하셨죠? 믿고 볼 수 있는 사이트 일곱 곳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보건복지부 노인정책 노인지원. 우리나라 노인복지 전체 방향과 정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두 번째, 노인장기요양보험 공식 홈페이지. 장기요양 등급, 급여, 장기요양기관 정보를 확인하는 기준 사이트입니다. 세 번째, 복지로 기초연금, 각종 돌봄 서비스까지 우리 집이 놓치고 있는 복지 혜택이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복지 포털입니다. 네 번째, 중앙치매센터와 치매정보포털, 치매 예방, 진단, 치료, 통계, 치매안심센터 정보까지 치매 관련 공식 정보를 모아둔 곳입니다. 다섯 번째, 서울시 같은 지자체 복지 포털, 우리 동네에서 실제로 운영하는 복지노인 프로그램과 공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보건복지부 노인보건복지사업안내. 매년 바뀌는 노인복지 사업과 예산 방향을 정리한 자료입니다. 일곱 번째, 케어포 같은 장기요양기관 관리 프로그램 사이트. 요양기관이 어떻게 기록하고 관리하는지 현장의 변화를 읽을 수 있습니다. 이 일곱 곳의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집 상황에 맞는 돌봄 계획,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정리해보세요. 설명글과 댓글을 클릭하시면 일곱 곳에 대한 링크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. 엔젤홈케어는 이천팔 년부터 십칠 년 동안 천 명 이상 어르신을 케어해온 전국 단위 방문요양 전문기관입니다. 장기요양 등급 신청부터 방문요양, 복지서비스 조합까지 필요하시면 엔젤홈케어가 함께하겠습니다. 블로그 검색창에 엔젤홈케어를 검색해보세요.